오늘 주일 예배는 너무 뻔한 얘기지만, 너무 하도 많이 들어서 너무 뻔한 얘기지만 진리, 기도하면 시련을 뚫고 낙심을 뚫고 시험을 뚫고 최후 승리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낙심이나 시련은 어느 시대 어느 사람에게나 다 찾아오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이 낙심에서 시련에서 시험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는 없다는 것이죠. 게다가 이런 것은 낙심, 시련, 시험 이런 것은 사회적 낙오자, 약자보다는 오히려 겉으로 볼 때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한 사람에게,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훨씬 더 세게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데미지가 크기 때문인 것이죠. 이 성경에 보면 위대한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힘에 부치도록 심한 고생을 해서 살 소망까지 끊어진지라 그러셨거든요. 즉 바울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낙심, 시험, 시련을 깊이 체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체험해봤다는 것이죠. 따라서 시험과 관련하여, 시련과 관련하여, 낙심과 관련하여 어느 누구도 예외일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낙심, 시련, 시험을 낙심, 우리가 살다 보면 낙심, 시련, 시험을 당하게 되는데 이것을 피할 수가 없거든요. 피할 수 없는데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있지요. 너무나 간단한 원리라서 여러분이 실망할 수도 있겠는데, 하도 많이 들어서 실망할 수도 있겠는데, 낙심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 시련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 시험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 그게 뭐냐? 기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낙심은 당연한 거다. 시련은 당연한 거다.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시험은 당연한 거다. 하지만 겁먹지 말자, 두려워하지 말자. 왜냐? 기도하면 능히 낙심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능히 시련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능히 시험을 이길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방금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일 장의 별명이 무엇이냐? 위로장이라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단어 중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위로이기 때문인 것이죠. 약 열 번 정도 나옵니다. 반면 위로의 반대말은 환난, 고생, 고난 이런 단어일 것인데 이런 단어가 약 아홉 번 정도 나오거든요. 재미있죠? 위로라는 단어는 열 번, 환난, 고생, 고난이라는 단어는 아홉 번 나온다. 재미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기도하면 아홉 번 넘어져도 주님의 넘치는 위로 때문에, 주님의 풍성한 위로 때문에 열 번 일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열 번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양 문화권이나 헬라어에서는 위로와 동정을 철저하게 구분을 짓고 있거든요. 여러분, 동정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어떤 사람이 힘든 가운데 있을 때 참 안 됐다, 안타깝다, 어쩌지 어쩌면 좋노 그러면서 그저 마음 아파 해주는 것, 같이 슬퍼해 주는 것, 이게 바로 동정이지요. 반면 위로란 무엇이냐? 위로, 위로란 무엇이냐? 그 안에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로자는 주로 어떤 역할을 해주느냐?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사람이 힘든 가운데 있을 때에 그를 능히 일으켜 세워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로자가 영어로 comforter거든요. 성령님도 영어로 comforter거든요. 보혜사도 영어로 comforter거든요. 그러니까 위로자, 성령님, 보혜사 같은 말이라는 것이죠. 똑같은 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성령님은 우리를 그저 동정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안 됐다 그러면서 동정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힘이 있는, 능력이 있는, 파워가 있는 위로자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등록금이 없을 때 가장 큰 위로자는 등록금을 대주는 분이라 할 수 있겠죠. 또 물에 빠졌을 때 가장 큰 위로자는 나를 건져줄 수 있는 분이라 할 수 있겠지요. 수영을 잘해서 나를 건져줄 수 있는 분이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러면 이런 분이 도대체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낙심, 시련, 시험 가운데 있을 때 겁먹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쫄지 말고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함께해 주십시오. 성령님 인도해 주십시오. 성령님 가르쳐 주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면서 자꾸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온갖 문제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 가장 현명한 방법이 무엇이냐? 한마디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풀어낼 수 있는 능력자를 찾아가서 내 사정을 아뢰는 것이겠지요. 예를 들어서 컴퓨터가 고장났다 그러면 컴퓨터 도사를 찾아가서 이거 손 좀 봐주세요 그러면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문제가 생기면, 인생이 고장이 나면, 삶이 고장이 나면 다른 것 다 필요 없고 인생을 창조하신, 그래서 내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을 찾아가서, 창조주 하나님을 찾아가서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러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삶의 온갖 문제로 인해서 아파하다가 마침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결받은 인물들 무수히 많이 등장하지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인물 그러면 히스기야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 스토리를 볼 때 실패와 위기가 너무나도 확연하게 드러나고 동시에 하나님의 도우심도 너무나도 뚜렷하게 확연하게 드러나기 때문이죠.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 앗수르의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해 버렸거든요. 여러분, 옛날 전쟁은 잘 아시다시피 포위를 해서 성을 포위를 해서 굶겨 죽이는 것이잖아요. 또 가령 항복했다 할지라도 결국 힘 있는 사람은 다 죽입니다. 그리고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노예로 끌고 가서 죽도록 부려먹죠. 아니면 놀이개감, 장난감 취급을 하거나 성욕을 푸는 대상으로 삼습니다. 따라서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전쟁에서 진다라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지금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했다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다, 이런 의미라 할 수 있거든요. 바로 이러한 때에 히스기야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앗수르의 산헤립이 목숨이 아깝거든 어서 빨리 항복해라 그러면서 전령을 시켜가지고 항복 문서를 히스기야에게 전달했는데, 그때 히스기야가 이 항복 문서를 움켜쥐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창조주 하나님, 스스로 계신 여호와 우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대요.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꼭 히스기야처럼 사방팔방이 다 막힐 때가 있지요. 그러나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다 할지라도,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다 할지라도 하늘만큼은 뚫려 있지 않습니까? 무슨 얘기냐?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었던 히스기야를 만나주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 나도 만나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히스기야 스토리를 좋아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오직 기도로, 다른 게 아닙니다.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오직 기도로 이 위기를 정면 돌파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히스기야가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철야 기도를 다 마친 히스기야가 예루살렘 망대로 올라가 보니까 앗수르의 산헤립 군대가 전멸해 버렸죠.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당시 상황에 대해서 상세하게 언급을 해주고 있는데, 거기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 히스기야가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기도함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산헤립은 자기 신 니스록을 찾아가서 기도했거든요. 억울합니다. 니스록 신이여. 분통이 터집니다. 니스록 신이여. 그러면서 기도했거든요. 이어 그렇게 할 때에 충신 둘이 와서 그를 암살해 버렸답니다.
또 하나 열왕기하 이십 장에 나오는 히스기야 스토리 역시 박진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람이 죽을 병에 걸리면 용하다는 의사를 이리저리 찾아다니다가 맥없이 죽는 것, 이게 일반적인 수순이거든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참 묘합니다. 특이한 케이스라 할 수가 있죠. 이번에도 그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서 기도했답니다. 창조주 하나님 스스로 계신 여호와 우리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가 죽을 병에 걸렸나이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대요. 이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그러시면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시켜 주셨답니다. 따라서 결론, 기도하면 능력자 성령 하나님의 넉넉한 위로가 있기 때문에 능히 시련을 뚫고 시험을 뚫고 최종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질병 가운데 있습니까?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는데 건짐 받았거든요. 오늘 내일 죽을 사람이었는데 십오 년을 더 살았답니다. 우리는 히스기야에 비하면 형편이 다소 낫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병, 죽을 병은 아니거든요. 기껏 해봐야 광시증, 편두통, 이석증, 뭐 관절 절리는 것, 물혹이나 근종 이런 거잖아요. 그러므로 부지런히 기도하라. 그러면 질병에서 건짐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니면 질병이 있어도 이 질병으로 인해서 꾸준히 기도하면 이 질병 때문에 내가 묶이는 게 아니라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는 그런 신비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근육이 생기는 것이죠. 또 일거리가 없어서 실직당함으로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히스기야는 포위당했잖아요. 즉 앗수르의 칼날이 자기 목을 겨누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히스기야가 당했던 그 위기, 그 위경에 비하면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실직의 위기, 불경기의 위기, 이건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하라. 그러면 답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을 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한 그 내용만 응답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해 놓으신 일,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창세전부터 예정해 놓으신 일, 즉 크고 은밀한 일까지 보여주신답니다.
제가 목회를 하기 전, 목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기 전 어느 날 한참 기도를 한 뒤 잠이 들었는데 꿈에 큰 수족관이 보이더니 그 안에 온갖 형형색색의 황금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초록색 온갖 형형색색의 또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잉어떼들이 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참 특이했던 게 그 잉어들 중에는 빛이 나는 것도 있었습니다. 색깔별로 빛이 나는데 영롱한 빛이 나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이에 장면이 급하게 바뀌더니 제가 강단에서 기도회를 인도하고 있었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따라서 기도하고 있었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가 목회를 하게 될 것이라는 예지몽인 것이죠. 그리고 빛이 나는 물고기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성도들을 상징하는데 제가 이런 믿음의 훌륭한 분들과 목회를 하게 될 것이라는 예지몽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한 그 내용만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해 놓으신 일, 창세 전부터 예정해 놓으신 일, 즉 크고 은밀한 일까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또 참고적으로 이런 분이 있었거든요. 자식들이 좋은 대학을 나왔고 또 좋은 곳에 취직을 했고 심지어 좋은 배우, 배우자까지 만났답니다. 게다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거예요. 또 무엇보다 교회 장로로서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었답니다. 무슨 얘기냐? 기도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태평성대를 달리고 있으니까 기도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부지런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때도 부지런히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 성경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셨잖아요. 이어 이분 다행스럽게도 기도거리가 자기 삶 속에 없었지만 늘 기도 생활을 이어가셨답니다. 이어 이런 와중에 이분이 고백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신앙생활을 잘, 잘하고 있는 줄 알았다. 그런데 기도를 하면 할수록, 기도를 하면 할수록 잘 될 때가 오히려 위기란다. 잘 나갈 때가 오히려 위기란다. 평안할 때가 평안하다 그럴 때가 오히려 위기란다. 위기의 때는 오히려 위기가 아니다. 하나님을 찾으니까. 그러니까 너 정신 차려야 한다. 바짝 긴장하고 정신 차려야 한다. 이런 생각이 간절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 타성에 젖지 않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전도하고 더 열심히 감사하고 더 열심히 충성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건강함에도 불구하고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을 때 우연찮게 조기암 진단을 받아서 적절히 치료함으로 무사히 이 위기를 넘기는 것처럼 기도에도 이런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나를 자꾸 점검하도록, 점검하도록 해준다는 것이죠. 내 신앙을 진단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많이 하는 사람이 더 많이 회개를 하게 되어져 있어요. 나를 진단해 주기 때문에 기도가.
덧붙여 늘 말씀드리는 이야기입니다만 바울이 강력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늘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그가 기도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옥토가 흔들리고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자동적으로 열리는가 하면 착고가 풀리고 무엇보다 간수들이 예수님을 믿었죠. 그러므로 동서남북이 다 막혀있다 할지라도 하늘만큼은 뚫려있다는 이 진리를 붙드시고 그 어떤 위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도함으로, 꾸준히 부지런히 기도함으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이미 계획해 놓으신 일, 창세전부터 예정해 놓으신 일, 곧 크고 은밀한 일까지도 미리 보게 되는 그 은혜를, 신비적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거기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자신의 원한을 풀기 위해서 어떤 재판관을 찾아갔었죠. 그런데 이 재판관 문제가 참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쉽게 말해 시시껄렁한 재판관이었다는 것이죠. 성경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재판관이었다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불의한 재판관인 것이죠. 그래서 과부가 와서 아무리 하소연을 해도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가슴을 치면서 뜯으면서 아무리 하소연을 해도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답니다. 그저 귓구멍만 후벼파고 있었죠. 그런데 이 과부가 포기를 하지 않고 밤낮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밤낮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하소연을 했답니다. 여러분, 그때 불의한 재판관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귀찮게 하니, 성가시게 하니 내가 그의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두 가지인데 좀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즉 불의한 재판관도 자기를 귀찮게 하니까 번거롭게 하니까 성가시게 하니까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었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너의 소원을, 너의 하소연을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혹은 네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그러므로 좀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도는 양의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의 양이 차야 응답이 떨어지고, 기도의 양이 차야 거룩한 삶이 가능해지고, 기도의 양이 차야 무엇보다 비로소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의 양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양이 차면 비로소 내 삶 가운데 무엇보다 능력이 나타나거든요. 실로 놀랍습니다. 기도의 양이 차면 내 삶 가운데 능력이 뿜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내 인생 가운데 있는 저주의 고리가 끊깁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가면 상대방을 묶고 있는 저주의 끈도 맥없이 풀린다는 것이죠. 또 내가 가면 주변이 밝아집니다. 내가 가면 다투지를 않습니다. 싸우던 사람이 화해를 합니다. 내가 가면 귀신이 쫓겨납니다. 또 능력이 나타나서 가난이 사라집니다. 능력이 나타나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비리비리했던 사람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 방언을 말합니다. 영안이 열립니다. 환상을 보거나 현몽, 영몽을 꾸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영적 감각이 예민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꾸준히 기도하시고 이어 마침내 기도의 양을 채움으로써 응답이 떨어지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내게서 능력이 나타나는 영적 거장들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동서남북이 다 막혀있다 할지라도 사방팔방이 다 막혀있다 할지라도 하늘은 언제나 뚫려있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이 고장났을 때, 삶의 문제가 가득할 때 나를 창조하신, 그래서 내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을 찾아가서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부지런히 규칙적으로 기도함으로 기도한 내용만 응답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예정, 곧 크고 은밀한 일도 미리 보고 또 기도의 양이 차곡차곡 차올라서 능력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미 이렇게 약속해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